지난 십일월 십칠일 목요일 매니아가 부산 벡스코에 다녀왔습니다. 부산에서 매년 개최되는 이천십칠 국제게임전시회인 지스타를 참여하기 위해서인데요. 평일 오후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출시 예정 게임을 직접 시연해보거나 평소에 쉽게 접할 수 없는 브이알 게임과 각종 이벤트에 참여하기 위해 이곳을 찾아왔습니다. 각 부스에서도 행사장을 찾아주신 분들을 위해 각종 볼거리와 이벤트 선물을 준비하고 유저들을 맞이했는데요. 그 중에서도 가장 핫한 대형 부스들이 있었습니다. 지금부터 만나러 가볼까요? 넷마블 게임즈는 테라엠을 포함하여 세 가지의 신작 게임을 공개하며 유명 스트리머와 참여자가 함께하는 이벤트를 진행했습니다. 넥슨은 이번 지스타의 메인 스폰서로 참여하면서 최고의 규모를 자랑했는데요. 천의 명월도, 피파 온라인 사 등 총 여섯 가지 게임 선보이면서 스트리머들을 섭외하여 실시간으로 게임 플레이를 방송하는 등 알찬 이벤트를 진행했습니다. 블루홀에서는 신규 프로젝트인 에어를 공개하면서 행사를 진행했는데요. 유저들이 유명 스트리머들의 플레이도 지켜보기도 하고 직접 시연을 하기도 하면서 게임을 즐겼습니다. 또한 최근에 가장 핫한 게임인 배틀그라운드에서는 일 대 백 참여 행사를 진행했습니다. 그라비티 게임즈는 라그나로크 M을 메인으로 특유의 귀여운 캐릭터성을 이용하여 많은 관심을 받았는데요. 특히 일정 미션을 수행했을 때 포링 인형을 획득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 많은 사람들이 몰렸습니다. 지스타를 참여하신 유저들의 인터뷰를 들어볼까요?
참여해보신 소감은 어떠신가요?
아, 진짜 이렇게 클 줄 몰랐고 완전 너무 신기해요. 아, 이제 곧 넥슨에서 새로운 게임들이 나온다는데 그게 조금 기대돼요.
참여해보신 소감은 어떠신가요?
어, 생각보다 처음 왔지만 생각보다 되게 재밌었고 어, 볼 것도 많고 특히 좀 이따가 이제 가상체험 이것도 해볼 건데 아, 되게 기대가 됩니다.
네. 예. 네. 네. 아, 예, 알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